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참 말썽 많은 화재 감지기형 캠코더, 화재 감지기형 캠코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참 말썽이 많죠. 왜 말썽이 많느냐? 이 화재 감지기형 캠코더는 보안용으로 개발이 된 건데 자꾸 엉뚱한 데 사용을 해 가지고 지금 뭐 매 뭐 그냥 잊을만 하면은 뉴스에 나오고 그러는데요. 이 화재 감지기형 캠코더는 뭐 일반 화재 감지기, 연기 감지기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똑같이 생겨가지고 뭐 천정에 이런 게 이렇게 붙어 있으면 뭐 절대 모르죠. 뭐. 알 수가 없어요. 이 카메라도 뭐 요만해 가지고 이게 감지기인지 카메라인지 알 수 없죠. 또 야간에, 요즘엔 성능이 좋아서 야간에 촬영이 좋게 이 엘이디, 야간 적외선 엘이디까지 달려 있어서 깜깜해도 촬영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게 뭐 천정에 붙어 있으면 뭐 알 수가 없죠, 일반인이. 그리고 누가 이거 뭐 복도 같은 데 붙여 놓으면, 아파트 복도 같은 데 붙여 놓으면 뭐 누가 볼 수가 없으니까 알 수가 없는 상황이고, 뒤에는 이렇게 메모리 이렇게 꽂게끔 돼 있고, 이거 스위치, 스위치가 온오프 스위치가 있네요. 이 요즘엔 이 화재 감지기는 천장에 붙여놓고 리모컨으로 작동합니다. 리모컨. 리모컨으로 이렇게 작동을 해가지고 무선으로 천장에 붙여놓고 리모컨으로 눌러주면 이렇게 깜빡이에요. 그리고 바로 뭐 촬영한다고 하면 촬영을, 촬영 버튼을 누르면, 예, 길게 누르면 이 촬영이 이제 시작이 되고, 이래보니 뭐 알 수가 있나요? 깜빡이잖아요. 이러면 바로 촬영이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한번 제가 좀 이따가 촬영한 영상을 한번 뭐 한번 뭐 보여드릴 텐데요. 이게 지금 여기서 촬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천정에서 약간 사십오 도 각도로 촬영이 되는데요. 어, 일단 이런 게 천장에 있으면 보이면 조심을 하겠지만 누가 천장에서 뭐가 자기를 찍고 있다고 누가 알겠습니까? 이게, 이게 몰래카메라로 활용이 되는데, 좀 이따 이제 화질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이 몰래카메라에 대한 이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제가 일단 잠시 후에 화질을 보여드린 다음 몰래, 몰래카메라, 이 화재 감지기형 몰래카메라에 예, 대응하는 방법, 그리고 어, 비밀번호, 현관 비밀번호나 이런, 음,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제가 한번, 어, 확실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화재 감지기형 캠코더를 한번 영상을 한번 촬영한 거를 한번 어느 정도의 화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화질 우선 전원을 켜보고요. 이게 무선 리모컨으로 작동하네요. 파란불이 들어왔네요. 전원을 켜니까. 그 다음 길게 눌러보겠습니다. 설명서를 이미 숙지를 했어요. 깜빡이죠? 지금 파란불이 깜빡이고 있는데 저 파란불이 끝나고 나면 이제 촬영이 시작될 겁니다. 자, 네, 끝났네요. 자, 한번 어, 어느 정도의 화질인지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화질 어, 테스트 중에 어, 잠시 이, 이 비밀번호 노출 안 되게끔 하는 방법. 자, 위에서 사십오 도 각도로 찍죠. 이게 만약에 여기에 뭐, 저, 뭐 비밀번호, 현관 출입문 비밀번호를 눌러야겠다. 그러면 뭐 이렇게 하는 사람은 없겠죠, 찍으라고. 자, 화재 감지기 있는 반대편에 서서 그 다음 손을 가려주시고 눌러주세요. 그리고 한 손에 뭘 들었어요. 어, 어, 가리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면 몸을 가까이 대고 그냥 하세요. 몸을 가까이 대고. 몸을 가까이 대고 눌러주시면 절대 찍히질 않아요. 화질이 어느 정도인지는 제가 이제 잠시 후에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은 손을 대고 눌러주시는 게 낫다는 거죠. 그리고 제발 길 다니면서 스마트폰 이렇게, 이렇게 이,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이거. 좀 하늘 좀 쳐다보고 어깨 펴고 천장을 좀 보세요. 천장에 뭔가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 의심을 해야 되는데 스마트폰 쳐다보고 다니니 이게 뭐 천장에 뭐가 붙었는지 어떻게 알아? 근데 천장에 뭐가 붙어있다. 어제 수상한데? 수상하면 어, 직접 제거하기 힘들죠? 그럼 우선 집에 들어갔다가 다음날 관리실에 신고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질 한번 보겠습니다. 저 파란불이 끝나고 나면 이제 촬영이 시작될 겁니다. 자, 이제 끝났네요. 자, 한번 어, 어느 정도의 화질인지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화질 어, 테스트 중에 잠시 이, 이 비밀번호 노출 안 되게끔 하는 방법. 자, 위에서 사십오 도 각도로 찍죠. 이게 만약에 여기에 뭐, 저, 뭐 비밀번호, 어, 현관 출입문 비밀번호를 눌러야겠다. 그러면 뭐 이렇게 하는 사람은 없겠죠, 찍으라고. 자, 화재 감지기 있는 반대편에 서서 그 다음 손을 가려주시고 눌러주세요. 그리고 한 손에 뭘 들었어요. 어, 어, 가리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면 몸을 가까이 대고 그냥 몸을 가까이 몸을 가까이 대고 눌러주시면 절대 찍히질 않아요. 그 화질이 어느 정도인지는 제가 이제 잠시 후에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은 손을 대고 눌러주시는 게 낫다는 거예요. 스마트폰 이렇게, 이렇게 이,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또 하늘 좀 쳐다보고 어깨 펴고 천장을 좀 보세요. 천장에 뭔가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 의심을 해야 되는데 스마트폰 쳐다보고 다니니 이게 뭐 천장에 뭐가 붙었는지 어떻게 알아?
선생님, 천장에 뭐가 붙어있다. 어제 수상한데? 수상하면 어, 직접 어, 제거하기 힘들죠? 그럼 우선 집에 들어갔다가 다음날 관리실에 신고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질 한번 보겠습니다. 아, 꺼야지잖아요.
좀 빼고 꺼주세요.